주말에 창원에 내려갔다가 시댁에서 귀산 맛집을 가자고 하셔서 쫄래쫄래 다녀왔습니다. 귀산은 자주 왔었는데 여기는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처음 보는 곳이었어요. 시어머님이 특히 좋아하시는 맛집이라는데요. 팥칼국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팥칼국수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맛이 참 궁금하더라고요. 쏘다니는 쏘다다. 여기 바지락 칼국수도 유명한데요. 해산물이 우러난 국물을 싫어해서 팥칼국수를 주문했어요. 이 항아리는 뭐지 했는데 김치통이었습니다. 빨갛게 잘 익은 매콤한 김치가 들어있는데 집게를 이용해 먹을 만큼 꺼내면 됩니다. 조금 기다리자 곱게 갈린 팥이 가득한 팥칼국수와 바지락이 한가득 올라간 바지락 칼국수가 나왔어요. 남편은 바지락 칼국수의 국물이 엄청 시원하고 맛있다고 합니다. 제 입에는 조개 우러난 국물 맛, 면이 탱글탱글하고 팥은 곱게 갈려 있는데 전혀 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설탕이랑 소금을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닌가 하는 수준으로 퍼부은 다음에 어느 정도 간이 맞춰져서 흡입했습니다. 위치는 귀산 디저트 3구 옆쪽이었어요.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누르는데 1초, 좋아요 알림 설정 3초 부탁드립니다.